아휴 전화를 하면 될거 가지고 왜 불러내는데? 안녕하세요, 설계사님. 제가 전 남자친구 때문에 보험을 들었거든요. 그것도 종신보험으로요. 아 예, 고객님 성공합니다. 종신보험 드신 거 해지하려고 그러시는 건가요? 네. 네. 그러다 돈 줘. 뭐? 너 이거 계약할 때 수수료 엄청 받았잖아. 에이, 뭔 수수료? 야야 야, 그래서 내가 그 고맙다고 내가 해외여행도 내가 썼잖아 비행기값 내가 냈지. 그래. 우리 합쳐서 30만 원 대만을 굳이 경유로 갔다 왔다. 그리고 가서 쓴 돈이랑 호텔비는 반반 냈으면서 속인 네가 뭘 싸. 어쨌든 우리 재밌게 놀았잖아. 야 그리고 나 지금 진짜로 돈 없다고. 그래. 어. 아 거기 센터가 그러야 되나? 전 남자친구 때문에 강제로 보험 계약을 했고 지 실적 때문에 해지는 못해준다 했다 고 y 진짜 왜 그러는데? s 설마 아직 내 좋아하나? <웃음> 어? not sure if you're not 게 u r e if you're n 있으면 생각을 좀해 봐라. 내 r 네 만날 때마다 어? 밥 사주고 술 사주고 옷 사주고 늦으면 택시로 집까지 데려다주고 그 돈만 합쳐도 지금 강남에 빌딩을 하나 샀어요. 그건 생각을 안 해요. 안 나. 데이트할 때 네가 지금 데이트할 때돈 썼다고 착각하는 모양인데 나너 만날 때마다 배고파서 밥 먹고 나갔어. 우리가 먹은 게 뭐야? 편의점 컵라면 삼각김밥 밥 그것도 원 플러스 원 계산은 반띵 할인은 내 거. 근데 왜 정리금 네 걸로 하냐? 칠 년이면 정리금 차. 착... 자금 많이도 모았을 텐데 그걸로 빌딩 사. 나 진짜 말문이 막힌다. 할 말이 없는 거겠지. 야. 왜? 지영아. 내네 만날 때마다 매 순간 진심을 다 했고 우리 좋았잖아. 그 좋았던 추억들을 왜곡시키지 좀 마라. 내네 만날 때마다 어? 만난 거 맥이고 싶고 비싼 거 사주고 싶고. 근데 남은 대출에 카드값에 집에 빚도 갚아야 되고. 그래도, 그래도, 내 니한테 최선을 다했다고 동진아 <laughs> 개수작 뿌리지 말고 고개 들어. 어. 수술을 내놔. 그리고 연기 연습 좀 해라. 너는 어쩜 패턴이 맨날 똑같니? 이거 네가 사. 야, 입금하세요. 네.